봄이 오늘 무슨 옷 입었어요? <laughs> 아, 뭐야. 봄이 오늘 무슨 옷 입었어요? 뽀로로 입었어요? 그러면 뭐예요? 무슨 옷, 봄이 입은 옷 누가 좋아해요? 봄이 입은 옷 누가 좋아하는 옷이에요? 네? <laughs> 네가 한다며. 그럼 끝나. <laughs> 봄이 오늘 입은 옷 무슨 옷이 뽀로로예요? 네? 크롱이에요? 미키마우스예요? 맞아요? 미키마우스 옷 누가 좋아해요? 아라가 좋아해요? <laughs> 아라 이모가 좋아하는 미키마우스 옷이에요? 봄이가 말하기로 했잖아요. 아라 이모가 좋아하는 미키마우스 옷. <laughs> 안녕해. 안녕. 안녕 해야지 뭐야. 안녕. <laughs> 미키마우스 한번 보여줘. <laughs>